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또 아리마대 요셉 같은 또 니고데모 같으신 어, 이런 산헤드린 공의회 그런 의원들이 직접 여태까지는 직접 나서서 어, 자신들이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이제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장례를 위해서 당당하게 빌라도를 찾아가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을 이제 인수받습니다. 그리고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장사를 지냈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죽음이 완료됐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한 죽음으로 인류의 죄값을 완벽하게 지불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값을 지불했다고 하니까 또 우리 성도들 중에는 그것을 마귀에게 지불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우리 말씀을 나누는 분들 중에는 그런 분이 전혀 없으리라고 제가 믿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사탄 이퀄 마귀입니다. 단수입니다. 한 사람, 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했던 그 천사장, 그 루시퍼가 이 땅에 사탄이 이제 대적자가 된 것이죠. 사탄이란 Satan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자라는 말입니다. 이 대적자 사탄은 곧 마귀인 것이죠. 어, 이 사탄은 한 권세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셨습니다. 그것이 부활입니다. 죄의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죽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으로 우리에게 죽음이 들어온 것은 죄 때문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죄 때문에 들어온 영원한 죽음과 영원한 멸망과 영원한 지옥을 이걸 해결하셔야만 했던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을 그대로 영원히 사망과 멸망에 버려두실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심하고 약속하셨고 그 여자의 후손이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신 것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 사건으로 끝이 났다면 사탄은 자기가 승리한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는데 이 죽음을 대신 죽어주신 것으로 끝났다면 어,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으로 더 이상 그 구원이 완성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어, 구원이 완성된 것, 완전히 장사 지낸 바 되었다라고 하시는 것은 어, 죽음이 완료됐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죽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죄값을 하나님께 완벽하게 지불을 하신 것입니다. 더 이상 사탄은 죄를 가지고 우리를 정죄할 수 없어요. 죄 때문에 너, 너는 나의 종이고 사탄이 우리에게 죄로 말미암아 너는 나의 종이야. 내가 너를 마음껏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킬 수 있어. 그리고 너는 나와 함께 영원히 불과 영으로 타는 불못으로 가야 해. 여러분, 그러한 주도권이 이제 사탄에게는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런 주도권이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모든 완벽한 죄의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고 우리의 주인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아버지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다시 태어나서 이제 그 사망의 생명, 육신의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십자가에 부활이 있으려면 반드시 죽어야 하는 것이죠. 반드시 죽음이 완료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장사 지낸 바 된 것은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 고백 중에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이런 장사에 대한 말씀을 반드시 고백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장례를 잘 지냈습니다. 그러나 그날 안식일 그 시작되는 안식일 예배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식일은 금요일 해질 때부터 이제 토요일 해질 때까지 시작이 마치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세 시에 운명하셨기 때문에 아주 장례가 급했습니다. 해가 지는 것은 뭐 한 여섯 시 정도 해가 졌을 것인데 예수님이 운명하신 것을 확인하신 후에 그리고 이제 빌라도를 찾아가야 했고 또 예수님을 시신을 수습해서 이제 동굴에 장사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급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활이 이 안식일이 시작되기 이전에 예수님을 이제 장례를 치르고 각자 자기의 자리로 돌아가서 이제 안식일을 시작하고 하루 동안 안식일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식일이 토요일 날 밤에 끝났죠. 토요일 날 해질녘이 끝나자 이제 그날 밤이 지나고 새벽 일찍이 이 여인들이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수난을 다 지켜보았던 이 여인들이 정말 착하고 순전한 이 믿음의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이제 다시 수습하기 위해서 향품을 준비했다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큰 돌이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냐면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종교 지도자들이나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실 거라는 것을 어, 계속 살아계실 때 부활하실 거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돌을 옮겨다 놓고 그리고 예수님이 시신을 훔쳐간 다음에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활 사건은 있지 않는 것이다. 그것은 거짓말이다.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아주 큰 돌을 어 뭐 움직일 수 없는 돌을 막아놓고 또 병정, 병사들을 통해서 그 무덤문을 지키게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 오히려 그들이 그렇게 강력하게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병사를 동원해서 그 지키게 했다는 것 자체가 그들이 부활을 믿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부활이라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했다면 그럴 필요도 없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셔서 어 이제 그 무덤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부활 사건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완성이 바로 이 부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로 인하여서 구속이 완성된 것입니다. 사단의 머리는 완전하게 깨어졌고 더 이상 사단은 우리에게 어떤 권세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정죄함이 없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하신 것은 부활의 능력입니다. 사도들이 성령 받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열흘 동안 간절히 기도한 후에 성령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자의 머리 위에 임하고 가서 각자 외국어 방언으로 말을 하기 시작하고 성령이 충만했습니다. 그들이 증거한 말씀은 부활입니다. 여러분, 모든 종교의 그 경전이 있습니다. 이런 우리는 기독교에는 성경이 있습니다. 뭐 그 이슬람에는 이 또 그 나름대로의 그 성경이 그 경전이 있지요. 불교에도 경전이 있습니다. 이런 종교마다 다 경전이 있고 또 사후세계의 낙원이나 극락 같은 것도 모든 종교가 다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없습니다. 부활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부활은 저와 여러분이 어떤 어려운 역경과 그 고난과 이런 환경을 지날 그 고난과 이런 환경을 지날지라도 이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헬라 문화가 그 전체 그 중근동 세계를 점령하고 있었던 것이 헬라 문화입니다. 그리스 문화죠. 알렉산더가 그 점령하고 난 이후에 로마 시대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신적인 문화 세계, 문화의 세계는 헬라가 점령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헬라의 그 사상 속에, 헬라의 철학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부활은 영혼만 부활된다는 것입니다. 영혼만 귀하고 육은 아주 더럽고 추악하기 때문에 죽음이란 이 육에서, 육체에서 영혼이 빠져나가서, 그래서 아주 그 영혼이, 거룩한 영혼이 이제 빠져나가서 이 육은 더럽고 추악하기 때문에 자유케 된 것이다. 그래서 부활은 영혼만 부활한다고 믿었습니다. 이것을 가장 심각하게 그 받아들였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죠. 고린도 교회는 아주 헬라의 중심지였던 그리스 남부의 항구 도시였습니다. 이 헬라의 이런 이 고린도 성도들은 육체의 부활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어찌 육체가 그렇게 악한데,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성령 충만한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몸의 부활은 믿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자신들의 그런 사상과 철학을 그 온전히 그 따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의, 그들의 사상과 철학을 따랐던 것이죠. 그래서 부활은, 그래 부활 우리가 믿지. 그러나 영혼만 부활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영혼만 부활됐다라는 것입니다. 이 더러운 육체에서, 이 악한 육체에서, 죄의 몸인 이 육체에서 영혼이 빠져나갔고, 그리고 그 영혼이 다시 부활되어는 것이지, 어찌 이 약한 육체 속에 다시 이 약한 육체가 부활이 된다는 말인가. 그러면서 그 육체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통해서 아주 부활에 대한 철저하고 완벽한 변증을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육체가 부활한다라는 것입니다. 영화로운 몸으로 다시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그 이 우리 몸이 부활한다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십니다. 우리가 완전히 영화로운 몸으로, 주님의 부활의 몸으로 우리가 우리도 다시 부활한다라는 것을 어, 성경이 분명하게 밝히고 있고, 이 부활의 소망, 이 부활의 영광은 우리가 어떤 역경과 고난을 통과한다 할지라도 믿음을 지키게 해주고, 그리고 이 부활의 소망 때문에 수많은 사도들이 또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천 년 교회사 속에 수많은 순교자들이 일어났던 것은 부활의 소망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여인들이 어떻게 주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부활 후에 주님은 어떤 행보를 하셨는지 이 마가는 굉장히 짧게 요약했습니다. 어, 그러나 어, 이 짧은 요약 속에 우리가 함축된 의미를 오늘 좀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장 일 절입니다. 안식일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어젯밤 해질 때 안식일이 지나고 이제 안식일 다음 날입니다. 우리로 치자면 일요일인 것이죠. 우리가 왜 일요일을 주의 날로 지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안식교를 믿는 사람들은, 믿는 분들은 안식일만 안식일이다. 어, 주일은 태양 선데이라 그래서 태양신을 섬기는 날이다. 그 로마 그의 그 종교 중에 태양신을 섬기던 날이 바로 이 선데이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태양신을 섬기는 날 예수님을 섬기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은 자신들의 그 믿는 신앙을 그 아주 그 주장하기 위한 그런 주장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모든 날이 주의 날입니다. 안식일만 주의 날이 아닙니다. 또 우리가 주일로 지키는 주, 이, 이 선데이만 주의 날이 아닌 것입니다. 모든 날이 주의 날입니다. 더더욱이 우리가 이제 이 안식일날 예수님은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러나 무덤에서 부활하신 그날, 무덤 안식일 그 다음 날, 지금 말하자면 선데이 이날을 우리가 주의 날로 주님이 부활하셔서 이제 영원한 죄사함이 완성되어졌고 하나님의 구속사역이 완전히 완성되어진 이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가 안식일 다음 날을 주의 날로 지키는 것은 합당합니다. 어, 그것은 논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 지금도 뭐 우리 성도들 중에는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해옵니다. 왜 이날은 선데이라서 태양신을 섬기던 그런 날을 어, 왜 주일로 예배를 드립니까? 그것은 어, 옳지 않은 것이 아닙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개념을 여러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날이 주의 날입니다. 태양신을 섬기는 그날도 그것도 하나님의 날입니다. 주의 날입니다. 감히 태양신 따위가 주의 날을 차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식 후 첫날 주님이 부활하셨기에 그 부활의 영광, 부활의 소망, 그리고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안식일 다음 날을 주일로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지나면 여인들이 향품을 준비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들이 향품을 준비했던 것은 예수님의 시신이 일단 이제 사망하시면 고인의 그 시신을 수습해서 향품을 바르는 것은 여인들만 할 수 있었습니다. 수세를 거둔다 그러죠. 어, 시신을 씻기고 또 이 의복을 입히고 하는 이런 것은 남자들이 했습니다. 그러나 향품을 바르는 것은 여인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인들이 새벽 일찍이 얼마나 그 아픈 마음이었겠습니까?
어, 엊그제 예수님이 그렇게 처참하게 나무에 달려 온몸에 물과 피를 쏟으시고 성한 곳이 하나도 없이 찢기시고 그 찔리신 그 예수님의 시신을 급하게 장례를 치르면서 그들이 지냈던 안식일 하루는 정말 절망과 아픔과 슬픔의 날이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그리고 주님의 그 현장에, 십자가 현장에 이 여인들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슬픔을 어, 이겨내고 예수님의 시신의 향품을 준비해서, 발을 향품을 준비해서 예수님의 무덤을 정말 밤잠을 자지 않았을 것입니다. 안식일 내내 안식일을 지키고, 그리고 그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새벽 동이 트기 전에 어찌하든지 예수님을 찾아가야 한다는 그 마음 때문에 그들은 부지런히 준비하고 애통하고 아파하는 마음으로 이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옵니다. 어떤 여인들인지 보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오죠. 왜 그렇다 그랬습니까? 제일 연장자입니다. 제일 연장자예요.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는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인지 어떤 학자들은 이 살로메라고 하시는 분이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야고보의 어머니는 어, 아마 예수님 동생 야고보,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어, 보시는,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 살로메라고 하는 여인이 바로 어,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였다. 예수님께서 청탁했던, 음, 그렇게 이 여인들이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여러분, 이것은 장정들이 막 서너 명이 움직여야만 움직일 수 있는 돌입니다. 근데 이 여인들이 정말 연세도 있고 한 그런 여인들이 어찌 이 돌을 움직일 수 있을까 아주 근심하면서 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할 때 여러 가지 방해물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장애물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또 아니면 예수님을, 예수님께 정말 예수님의 그 임재를 내가 확인하고 예수님과 친밀함 가운데 들어가고 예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길 때에 정말 내 힘으로는 움직일 수 없는 이 무덤을 가로막고 있었던 이 엄청난 이 무게의 돌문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여인들이 한 걱정을 하며 가는 것입니다. 이 돌문을 누가 우리를 위해서 옮겨줄 것인가? 그러나 이 돌문은 옮겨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이미 빈 무덤이었고 예수님은 부활하셨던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으로 들어가고 주님과의 연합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과정 중에 여러 가지 그 훼방거리가 있거나 또 가로막힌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찾기만 하면, 구하기만 하면, 문을 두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어떤 장애도 우리는 능히 극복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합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 장애를 치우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장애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떤 장애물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주님께 나오셔야 돼요. 나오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무덤에 들어가서 돌이 놀 굴려져 있으니까 깜짝 놀란 것이죠. 아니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어찌 이 돌이 옮겨져 있단 말인가? 정말 한 걱정을 하면서 왔는데, 그래서 급히 그 사가지고 온 향품을 들고 예수님 무덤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 이 무덤 안으로 들어가니까 한 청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한 청년이라는 건 누구입니까? 천사입니다. 천사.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천사가 복실복실 곱슬머리에다가 어, 아주 볼이 통통한 이런 아기들이 날개를 <laughs> 달고 어, 이런 천사가 아닙니다. 때로는 뭐 아주 큰 사하고 뭐 너무 예쁜 여인이 어, 날개를 달고 천사로 나타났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천사는, 성경적인 천사의 개념은 아주 건장하고 그리고 그 아주 근력이 왕성한, 그래서 아주 그냥 그 근육질의 어, 이런 청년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이런 어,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천사에 대한 개념은 아주 근육질의 건장한 청년 같은 이제 그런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 청년이 앉아 있는 것입니다. 보겠습니다. 오 절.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우편에 앉아 있다고 기록을 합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그래서 이 다른 복음서에는요, 예수님이 누웠던 곳에 세마포가 그대로 놓여 있고 머리를 쌌던 수건도 머리가 누웠던 곳에 그대로 누워 있다, 그대로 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히 몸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몸으로 완전히 부활하신 것이에요.
그야 가서 계속 이제 천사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청년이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는지라. 예수님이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갈 거라고 말씀하셨죠. 그것처럼 예수님이 먼저 너희보다 갈릴리로 가실 거다. 그러니까 거기 가서 예수님을 뵈라고 말씀하시고, 이것을 보다 여러분 얼마나 이 여인들이 무섭고 떨렸겠습니까? 어, 정말 여러분 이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정말 그 천사가 막 근육질의 큰 사, 건장한 청년이 나타나서 예수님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정말 안 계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고, 그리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니까 가서 제자들에게 이 부활의 말씀하라고 합니다. 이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두렵고 너무나 엄청난 일이라서 이제 이 여인들이 다시 왔던 길을 되돌아서 이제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가서 제자들에게 말하죠. 말했더니 제자들이 믿습니까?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부활이라니. 사람이 죽었다가 어찌 다시 태어나는가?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도 수많은 부활의 사인을 주시고 직접 삼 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납득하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만 믿는 것이 우리의 속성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이 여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지만 인간의 한계로는, 인간의 지식으로는, 인간의 경험으로는 결코 부활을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말씀은 그렇게 하셨지만 영혼만 다시 살아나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예수님은 육육체로 몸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영화로운 몸으로 다시 부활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제자들에게 가서 전했을 때 제자들은 믿을 수 없어요. 여러분 지금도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신학교 교수님들도 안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요즘 신학교에 얼마나 자유주의 신학이 들어오고 어, 이 공산주의 신학이 들어와서 이 신학을 가르치고 공부한 수많은 신학생들이 목사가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납득할 수 없고, 그리고 자기의 개념에 그 제한을 두고 자기가 옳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개념이 옳다라, 자신의 개념들이 옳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합니다. 어, 이런 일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 우리 성도들을 혼란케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더 이상 그 예수님의 무덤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우리도 부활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시 태어난 것, 거듭난 것, born again 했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을 확실한 개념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확실하게 이것을 믿으셔야 돼요. 우리는 옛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옛 생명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죽음에 이르는 생명입니다. 죄가 해결되지 않아서 죄의 삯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죽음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옛 생명입니다. 이 죽음을 누가 대신 담당하셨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담당하셨으므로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길이요, 예수님이 나의 진리요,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나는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부모로부터 받은 생명이 아닙니다. 육으로부터 받은 생명이 아닙니다. 죄의 생명이 아닙니다. 사망의 생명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치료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대가는 주님이 다 지불하시고 우리가 그 부활, 주님의 부활의 생명, 영원한 생명, 거룩한 생명, 그 생명으로 우리가 다시 태어났기에 어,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예, 않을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부활은 우리에게 얼마나 귀중한, 얼마나 소중한, 말할 수 없이 측량할 수 없이 감사하고 소중한 그런 그 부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사망을 철폐하셨습니다. 끝장을 내신 것입니다. 더 이상 저와 여러분은 죄짐에 눌릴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저와 여러분은 저주 가운데 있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 저와 여러분은 질병 가운데 시달리며 고통 속에 죽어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영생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죽음은 이 땅의 삶을 다 마치고 이 땅에 주님 주신 사명을 다 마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진입 출구일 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출입구요. 그리고 그곳에서 양팔을 벌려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시고 맞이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그런 축제의 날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 한날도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승리가 있을 것입니다. 이 부활을 증거하지 않거든 어, 여러분은 그 심각한 그런 상황을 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돼요.
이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도 놀라우게 놀라운 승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신 것 증거하셔야 돼요. 너무 이 땅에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부자가 될까? 여러분, 요즘 그 유튜브 방송을 보니까 이 땅에서 부자 되는 것, 저주가 속량되는 법, 무슨 뭐, 뭐 가게에 뭐 어떤 그 죄악을 끊는, 저주를 끊는 법, 뭐 이런 말, 뭐 그 당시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혹하게 하는 이런 그 유튜브 방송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어, 그것이 어디에서 이루어졌다고요? 부활의 능력으로 그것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심각하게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하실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오늘 조용히 이 부활을 묵상하시고 부활하신 주께서 지금 내 안에 계시고 그 주님이 내 인생의 주님이시고 그리고 주님이라는 것은, 주인이라는 것은 나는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인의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면 반드시 주님께서 오늘 한날 한날을, 우리의 한날 한날을 승리하게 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고 어떤 과정을 통과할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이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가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소망을 붙드시고 뒤로 물러서지 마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그 부활의 영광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그 영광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동행하셔서 주님의 부활의 소망으로 승리하시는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아버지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거룩한 성도들이, 능력 있는 성도들이 되어지도록, 또 제가 그렇게 되어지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